심박수 높음 낮은 알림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. 이거를 하게 되면 여러분들의 심박수가 백이십 비피엠 이상, 뭐 사십 비피엠 이하 이런 거를 여러분들의 손목의 심박수를 측정해서 어, 심박수가 높으면 알림이 오고, 높아요 심박수가, 심박수가 낮으면 심박수가 좀 낮아요 알림이 오는 걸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서 아래에서 위로 올립니다. 그리고 여기 운동 모양이 있습니다. 이 운동 아이콘을 클릭합니다. 삼성 헬스라고 하거든요. 심박수 있습니다. 심박수 들어가시겠습니다. 지금 심박수는 저는 팔십 비피엠 뭐 이런 식으로 나오긴 하는데요. 설정에 들어가시겠습니다. 항상 측정으로 저는 측정을 해놨습니다. 그리고 쭉 올라가면은 높은 심박수, 낮은 심박수 백이십 비피엠, 사십 비피엠. 그러니까 백이십 비피엠 넘어가면 소리 울리는 거, 사십 비피엠 낮으면 또 소리 울리는 거 알림을 이렇게 켜주셔야 알림이 오게 됩니다. 음, 여기에 이거 버튼 누르면 백이십이 아니라 백 비피엠 보다 높아지면 알림 오는 거, 이런 식으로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. 여기도 클릭하면 육십 비피엠보다 낮을 때 심박수 높은 알림 설정입니다.